더리얼 백억 유산균 이 점 영 장용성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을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일 캡슐에 백억 유산균이 들어있어 장까지 살아가는 십칠 종 유산균이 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아침 공복에 섭취하면 배변 활동이 원활해지고 유해균을 억제하여 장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구매자들은 이 제품을 통해 배탈 통증이 줄어들고 모닝 응가가 원활해졌다고 합니다. 성인 남녀는 물론 어린이도 함께 섭취할 수 있어 가족 모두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메디트리 장용성 백억 프로바이오틱스는 장에서만 녹아 유산균을 효과적으로 전달합니다. 백억 씨에프유의 높은 보장균수와 모유유래 유산균 이 종을 포함한 십칠 종의 유산균이 면역 기능에 도움을 줍니다. 철분제 복용으로 인한 변비에도 효과적이며 장트러블을 완화해줍니다. 복용이 간편하고 외출 시에도 휴대하기 좋습니다. 구매 후기에서는 변비와 장트러블에 효과적이라는 반응이 많아 유산균 유목민들이 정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받고 있습니다. 메이플트리 장용성 백억 프로바이오틱스 생유산균은 장까지 안전하게 도달할 수 있도록 설계된 장용성 캡슐이 큰 장점입니다. 백억 개의 유산균이 포함되어 장내 유익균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을 주며 락토바실러스와 비피도박테리움 등의 다양한 유산균이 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육십 정으로 구성되어 한 달 이상 사용할 수 있어 가성비가 좋습니다. 구매 후기에서는 꾸준한 복용을 통해 장 건강을 지키고 싶다는 반응이 많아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임을 보여줍니다. 장 건강에 대한 고민이 있다면 이 제품을 시도해보세요. 메디트리 장용성 백억 프로바이오틱스는 장에서만 녹아 유산균을 효과적으로 전달합니다. 백억 씨에프유의 높은 보장균수와 모유유래 유산균 이 종을 포함한 십칠 종의 유산균이 면역 기능에 필요한 아연과 함께 건강을 지원합니다. 변비와 장 트러블에 효과적이며 복용이 간편하고 보관이 용이합니다. 구매 후기에서는 변비 해소와 장 건강 개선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라 꾸준히 섭취하기 좋습니다. 이 제품으로 장 건강을 지켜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